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산과 염기의 이온화에 대해서 선생님이랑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 이전 시간까지 산과 염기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일단 저번 시간에 했던 거 한번 복습을 하고 이번 시간으로 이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저번 시간에는 우리가 산과 염기를 구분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어요. 자, 산은 리트머스 종이를 푸른색에서 붉은색으로 변하게 만들었어요. 근데 염기는 반대로 붉은색에서 푸른색으로 변하게 만들었어요. 자, 페놀프탈레인 같은 경우는 산성, 중성일 때는 전혀 변함이 없다가 염기성일 때만 붉은색을 나타내는 특성을 가졌고요. 그 다음에 마그네슘과는 이제 산성 용액은 수소기체를 내어놓았지만 염기는 전혀 반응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탄산칼슘 같은 경우는 조개 껍데기나 아니면 분필이나 아니면 여러분 교과서에 나오는 달걀 껍데기에 들어있는데 이 탄산칼슘과는 산과는 반응을 해서 이산화탄소 기체를 내었지만 어, 염기는 그렇지 않았어요. 자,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워보았답니다. 그러면 자, 이번 시간에는 왜 산은 그런 공통적인 특성을 가지고 또 염기는 염기대로 공통적인 특성을 가지는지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한번 알아볼게요. 여러분 교과서의 백팔십팔 페이지에 보면 비커 안에 산이 이온화되어 있고 염기가 이온화되어 있는 모습이 보일 겁니다. 자, 그림에서 보는 것과 같이 어, 산과 염기는 물에 녹아서 이온이 되는 것을 우리가 이온화라고 부릅니다. 자, 선생님이 비커에다 한번 그림을 그려볼게요. 자, 첫 번째는 여러분들 교과서에 얘가 자, 에이치씨엘이라고 나와져 있을 겁니다. 에이치씨엘은 산성의 대표적인 물질이죠. 자, 이것이 물속에 녹아서 H 플러스와 씨엘 마이너스로 해리가 되는 이온화 과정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염기는 어떻게 될까요? 염기는 엔에이오에이치를 선생님이 대표적으로 들 수 있겠죠. 자, 얘를 비커 안에다 넣으면 Na 플러스와 그 다음에 오에이치 마이너스로 해리가 됩니다. 이렇게 산과 염기는 이온이 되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이 이온이 되는 과정을 통해서 어, 산의 공통적인 특성과 염기의 공통적인 특성이 어떻게, 무엇 때문에 나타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여러분들 교과서에 산의 이제 종류가 세 가지 정도 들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에이치씨엘, 그죠? 두 번째는 아세트산, 자, 세 번째는 여러분들 황산이라고 나와져 있을 거예요. 자, 이것들이 어떻게 이온화하는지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비커 안에 들어있다 생각하고 각각의 이온으로 해리가 될 때 H 플러스와 씨엘 마이너스로 해리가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아세트산은 씨에이치 쓰리 씨오오 마이너스와 그 다음에 H 플러스로 해리가 될 겁니다. 그 다음에 황산은 특이하게 에이치 투예요. 그래서 두 개의 수소이온을 내어놓고요. 그 다음에 에스오포 투 마이너스라는 그 과정을 거칩니다. 자, 이렇게 이온화가 될 때, 자, 어떤 이온이 공통적으로 나오고 있나요? H 플러스, H 플러스, H 플러스. 자, 여기에 있는 음이온은 다 다르지만 H 플러스라는 수소이온의 양이온이 공통적으로 나오고 있죠. 아, 이것을 통해서 산성이라는 것은, 산의 성질이라는 것은 공통적인 이온 H 플러스 때문에 나타나는 것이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염기는 여러분들 교과서에 또 세 가지 나와져 있죠. 자, 엔에이오에이치 수산화 나트륨, 케이오에이치 수산화 칼륨, 하나 더 뭐 있어요? 어, 수산화 칼슘. 자, 수산화 칼슘이 이렇게 교과서에 제시가 되어 있어요. 얘도 한번 이온화 과정을 거쳐볼까요? 자, 엔에이오에이치는 Na 플러스와 오에이치 마이너스로 이온화 과정을 거쳐요. 두 번째는 K 플러스와 오에이치 마이너스. 자, 씨에이는 씨에이 투 플러스와 자, 오에이치가 두 개이기 때문에 두 개의 수산화 이온을 내어놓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공통적으로 들어있는 이온 한번 찾아볼까요? 오에이치 마이너스, 오에이치 마이너스, 오에이치 마이너스. 자, 이 세 가지가 공통적으로 나오고 있네요. 아하, 염기는 이 오에이치 마이너스 때문에 공통적인 특징을 가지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자, 다음 시간에는 여기까지 한 것을 통해서 자, 선생님이랑 지시약을 또 한번 알아볼게요. 지금까지 아, 산은 H 플러스, 그 다음에 염기는 오에이치 마이너스 때문에 아, 이런 공통적인 특징들을 가졌구나. 그러면 이런 공통적인 어떤 특징이 있는지 조금 더, 더 구체적으로 지시약을 조금 더 이제 종류를 늘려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여러분들 처음에 우리 리트머스 했던 거 기억나요? 자, 리트머스 종이, 그 다음에 여러분 교과서에 비티비 나와 있을 거예요. Bromothymol blue의 약자입니다. 그 다음 methyl orange, methyl orange의 약자. 그 다음에 페놀프탈레인. 이렇게 네 가지가 나와져 있죠. 자, 그 다음에 자, 산. 산성일 때, 그 다음에 중성일 때도 한번 알아볼까요? 그 다음에 염기성일 때 우리 각각 한번 알아볼게요.
자, 리트머스 종이는 산성일 때는 어떻게? 그렇죠. 푸른색에서 붉은색으로 산성일 때 변하고요. 자, 비티비는 여러분들 노란색으로 변합니다. 그 다음에 메틸 오렌지는 빨간색으로. 그 다음에 페놉탈레인은 산성일 때는 색깔이 변해요, 안 변해요? 변하지 않아요. 그래서 무색. 자, 붉은색으로 변한다는 거 포인트입니다. 자, 중성이라는 건 뭘까요? 자, 산처럼 H 플러스를 내어놓지도 않고 염기처럼 오에이치 마이너스도 내어놓지 않는 다른 여타의 용액들을 우리가 중성이라고 부릅니다. H 플러스 오에이치 마이너스 이온 때문에 액성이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그 두 이온이 있지 않으면 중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중성일 때는 비티비는 무슨 색일까? 조금 더 친해, 조금 더 진해져요. 그 다음에 빨, 주, 그 다음에 페놉탈레인은 무색, 중성일 때도 마찬가지 무색. 그 다음에 염기성일 때는 리트머스 종이는 어떻게? 자, 붉은색에서 반대로 푸른색으로 변했어요. 그 다음에 비티비는 노초하. 그 다음에 빨주, 노. 기억하시죠? 그 다음에 페놉탈레인은 무모. 그 다음에 염기성일 때만 붉은색으로 색깔이 변했어요. 자, 여러분들 요 각각의 지시약 우리가 추가가 된 게 비티비, 메틸오렌지 추가됐어요. 요 두 가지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꼭 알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백구십이 쪽에 보면 여러분들 천연 지시약 해가지고 양배추 지시약 나와져 있죠? 붉은색 양배추를 잘게 썰어요. 그래서 이거를 물을 붓고 비커에다 보글보글 끓이면 지시약이 완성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지시약을 천연 지시약으로 만들 수도 있는데 어, 이렇게 기존에 나와져 있는 지시약을 쓰든 천연 지시약을 쓰든 지시약 자체도 액성을 가져요. 산성이든 염기성이든 이 자체 액성을 띠기 때문에 지시약을 사용할 때는 항상 한두 방울 소량을 사용해야만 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시약을 너무 많이 사용을 하면 그 우리가 측정하고자 하는 그 액성 자체가 바뀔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시약을 사용할 때는 항상 소량 한두 방울만 사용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천연 지시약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그 이제 또 지시약 역할을 하는 것을 어, 알아볼 수 있는데, 식초 같은 경우는 산성이죠. 자, 이때는 짙은 붉은색. 그 다음에 증류수 같은 건 중성이죠. 자주색. 그 다음에 소다용액 같은 경우는 염기성이죠. 자, 이때는 청록색 계열의 색을 띈다고 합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산과 염기가 만났을 때 어떤 반응을 일으킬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